그토록 고대하던 엠브이피 트로피를 손에 거머쥔 조엘 엠비드. 하지만 그에게는 아직 불명예스러운 꼬리표가 있습니다. 바로 데뷔 후 칠 년간 컨퍼런스 파이널을 진출하지 못했단 것이었죠. 그리고 엠비드에게 커리어 사상 가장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난적 보스턴을 상대로 삼 승 이 패로 앞서 있는 필라델피아. 과연 엠비드의 오랜 숙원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위기에 몰린 보스턴이 로버트 윌리엄스 삼 세를 선발로 투입한 가운데 필라델피아가 윌리엄스의 도움 수비를 피제이 터커의 코너 삼 점으로 응징하자 윌리엄스 삼 세는 곧바로 트랜지션 덩크로 갚아주었고, 마커스 스마트는 적절한 도움 수비로 엠비드의 실책을 유도한 데에 이어 시작 사 분 만에 삼 점 두 개를 터뜨리며 보스턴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스마트의 외곽 지원 속에 십 점 차로 달아나는 보스턴. 또한 윌리엄스 삼 세는 테이텀과 alley-oop 플레이를 합작한 데에 이어 감독이 기대했던 대로 특유의 rim protecting 능력을 과시합니다. 현재까지 그의 선발 기용은 효과가 있어 보이네요. 크게 처져있던 필라델피아는 맥시의 스틸에 이을 속공 득점으로 어렵게나마 분위기 전환의 계기를 만들었고, 엠비드는 하든과의 two-man game을 통해 첫 득점을 올립니다. 흔들리기 시작한 보스턴은 턴오버까지 저질렀고, 믿었던 제일런 브라운마저 무리한 공격을 일삼는 동안 반격의 발판을 마련해 주었던 타이릭스 맥시는 코너 삼 점까지 터뜨리며 팀의 구 대 영 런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눈 깜짝할 사이에 one possession 차이로 바뀐 경기. 알 호포드의 분노의 타임아웃을 거친 보스턴은 말콤 브록던의 삼 점으로 상대의 기세를 한 차례 꺾었고, 브록던은 과감한 돌파로 득점을 추가합니다. 그러나 이 장면은 엠비드의 블록이었음에도 goaltending이 선언되었죠. 엠비드는 크게 분노했지만 판정은 유지되었고, 보스턴은 선수들의 활발한 외곽 지원 속에 리드를 지킵니다. 이 쿼터에서도 기세가 좋았던 쪽은 보스턴이었습니다. 화이트와 브라운의 연속 득점으로 격차를 벌린 보스턴은 크게 부진하던 제임스 하든의 오펜스 파울까지 이끌어내며 훌륭한 공수 밸런스를 과시하고 있었죠. 점점 격차가 벌어지자 홈팀은 맥시의 과감한 floater와 제임스 하든의 driving 레이업으로 추격에 나서는 듯 했지만, 제이슨 테이텀은 극심한 야투난조와 별개로 멋진 수비를 펼치며 나름대로 자신의 몫을 해줬고, 보스턴의 강점인 외곽 생산력은 좀처럼 식을 기미가 없었습니다. 필라델피아는 격차가 십육 점으로 벌어지자 타임을 신청해야 했죠. 이 무렵 보스턴은 골밑을 잠그는 수비로 엠비드를 제어했고, 하든의 트래블링은 쫓아가려던 팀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습니다. 그나마 테이텀의 극심한 부진은 일종의 밸런스 패치였고, 이름값을 못해주던 하든은 좀처럼 보기 힘든 덩크를 터뜨립니다.
직전 트래블링에 대한 분노가 느껴지는 장면이네요. 더욱 놀라운 건 이 덩크가 이번 시즌 두 번째 덩크라는 점이었죠. 심상치 않은 흐름을 감지한 보스턴은 타임을 신청했으나 타임 이후 그들의 공격은 테이텀의 턴오버로 끝났고 리드와 별개로 에이스의 부진은 큰 문제였습니다. 테이텀은 전반전 열 개의 야투 시도를 모두 날렸고 그의 공헌 속에 필라델피아는 칠 점 차로 따라붙은 채 전반을 마칩니다. 보스턴으로선 더 격차를 벌리지 못한 것이 아쉬운 상황이었죠. 테이텀이 커리어 최초로 한 개의 야투도 못 넣고 끝난 전반전. 후반전에서도 그의 역대급 부진은 계속되었지만 보스턴은 테이텀이 나서지 않아도 충분히 강한 팀이었고 스마트의 분전은 에이스의 무존재감을 어느 정도 메워주고 있었죠. 이 무렵 호포드를 상대로 어려움을 겪던 엠비드는 윌리엄스 삼 세가 수비로 붙자 자신있게 공격에 나섰고 기복에 시달리던 하든은 재치있는 and one을 얻어냅니다. 모두가 패스를 예상하고 있던 시점에 나온 장면이었죠. 보스턴도 테이텀의 경기 첫 야투로 리드 수성에 나섰으나 타이릭스 맥시의 꾸준한 득점 지원은 여전했고 이 와중에 테이텀의 오픈 삼 점은 림을 빗나가더니 엠비드의 대국적인 블록슛은 조지니앙의 속공 삼 점으로 연결됩니다. 역시 필라델피아는 수비부터 시작해야 하는 팀이네요. 그렇게 멀어 보였던 두 팀의 격차는 이 점으로 바짝 좁혀집니다. 십 대 이 런을 허용한 보스턴은 타임을 신청했으나 회심의 공격에 나선 테이텀은 니앙을 뚫지 못했고 필라델피아는 엠비드의 자유투로 마침내 스코어 균형을 맞춥니다. 벤치 에이스 말콤 브록던마저 흐름을 끊어주지 못했고 하든은 스마트를 상대로 자유투를 얻어내며 팀에게 첫 리드를 선사했죠. 열세에 놓인 보스턴은 화이트의 삼 점으로 수습에 나섰으나 하든의 깔끔한 스틸은 맥시 특유의 속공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뜨거웠던 보스턴의 외곽 생산력은 조금씩 식어갔고 반면 니앙의 삼 점 지원은 홈팀에게 엄청난 힘이 되었죠. 여기에 윌리엄스 삼 세를 가볍게 제친 엠비드의 득점까지 필라델피아의 우세가 어느새 two possession 이상으로 벌어지자 한동안 보이지 않던 브라운이 희망을 잇는 and one을 만듭니다. 보스턴으로서는 이대로 시즌을 마칠 수 없는 상황. 원정팀은 윌리엄스 삼 세의 덩크로 동점을 만들었으나 쿼터 마지막 포제션 하든이 영리하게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원저 자유투 뜯기 도사 제임스 하든입니다. 결국 약속의 삼 쿼터를 만든 필라델피아는 앞서 나갈 수 있었죠. 물론 두 팀의 간격은 겨우 이 점에 불과했고 선수들의 엄청난 hustle 플레이 속에 마지막 십이 분이 시작됩니다. 보스턴은 스마트의 림 어택에 이은 자유투로 어렵게 리드를 가져왔으나 다시 코트에 들어온 엠비드는 위력적인 수비 존재감을 뽐냈고 테이텀의 황당한 실책으로 공격권을 가져온 필라델피아는 엠비드의 득점으로 주도권을 놓지 않습니다.
스마트와 함께 팀을 이끌던 브록던이 재역전 삼 점을 터뜨리자 경기 내내 꾸준하던 맥시가 driving 덩크를 꽂아 넣었죠. 종료까지 칠 분이 남았고 치열한 접전이 이어지고 있는 매치업. 제 몫을 전혀 못하던 테이텀은 중요한 자유투를 얻어냈고 그는 침착하게 두 개를 모두 성공시킵니다. 일단 엠비드의 풀업 점퍼로 균형을 맞춘 홈팀은 맥시가 브라운을 상대로 귀중한 스틸을 해냅니다. 오늘 고비 때마다 중요한 플레이를 해주는 타이릭스 맥시. 매드 맥시의 스틸은 보스턴의 clear path 파울로 이어졌고 필라델피아는 두 개의 자유투와 공격권을 얻게 됩니다. 현재까지 필라델피아의 일 옵션은 타이릭스 맥시 같네요. 맥시는 침착하게 모든 자유투를 놓치지 않았고 엠비드는 엠브이피에 걸맞는 환상적인 블록을 성공시킵니다. 그렇게 종료 사 분 전까지 필라델피아의 우세는 이어지고 있었죠. 이대로면 두 팀 에이스의 희비가 크게 엇갈리는 상황. 시즌 아웃을 막기 위해 이제는 테이텀이 나서야 했고 테이텀은 엠비드 앞에서 역전을 만드는 삼 점을 성공시키더니 필라델피아가 털비드의 연속 야투 미스로 응수를 하지 못하는 동안 그는 back-to-back 삼 점을 터뜨리며 팀에게 사 점 우세를 안겨줍니다. 역대급 역캐리를 보여주고 있던 제이슨 테이텀. 팀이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순간이 되자 드디어 깨어났습니다. 주도권을 가져온 보스턴은 스마트의 득점으로 달아났고 필라델피아의 공격은 급격히 얼어붙던 사이
Tatum slips out, fires the three, made two in a row, make it three. Jayson Tatum, not always there when you call, but always on time.
이 장면을 위해 그동안 벽돌을 던진 걸까요? 테이텀은 삼 연속 삼 점을 터뜨리며 가장 극적으로 깨어났고 그는 역대급 세탁기를 돌리는 데 성공했죠. 필라델피아의 공격은 클러치가 되자 완전히 식어버렸고 테이텀의 마지막 삼 점은 승리를 자축하는 득점이었습니다. 사 쿼터 중반까지 단 삼 득점에 그치며 사십사 분을 버리던 테이텀은 갑자기 십육 점을 몰아치며 자신이 왜 퍼스트팀인지 증명했죠. 참고로 필라델피아의 사 쿼터 득점은 단 십삼 점이었습니다. 충격적인 십사 대 일 런을 당한 홈팀에게 남은 의지는 없었고 그들은 쓸쓸히 경기장을 떠나야 했습니다. 보스턴은 가장 극적인 방식으로 시즌 연장에 성공하며 두 팀의 시리즈는 최종 칠 차전으로 향하게 됩니다. 경기 내내 역대급 부진에 시달렸던 팀의 일 옵션, 사실 이거 보여주려고 빌드업 친 건 아니었을까요?